예, 공동 브랜드 Ktag 인섹트라온 글로벌 잠재력이 있는 곳입니다.
예. 아, 여기가요?
네, 궁금하시죠? 같이 한번 가보시죠.
예, 오늘 또 여기가 또 어떤 곳인지 또 회장님 덕분에 좋은 공부 좀 한번 해보겠습니다.
음, 네, 알겠습니다.
예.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십니까.
네,
아니, 저 대표님이세요?
네네.
아니, 이렇게 <laughs> 젊으신 분이 또 대표를 하고 계시네요.
맞습니다.
네.
여기는 어떻게 뭐 하는 장소입니까, 대표님?
좀 설명 좀 해주시죠.
저희는 미래식품으로 각광받고 있는 곤충을 원료로 해서
예.
음.
식품을 연구 개발, 그리고 소비자들이 조금 더 쉽게 드실 수 있게끔 어, 함께 고민하는 공간입니다.
아, 고, 곤충식품.
네네.
여성분들은 더 그러시겠지만 이렇게 먹기 좀 이렇게 혐오스러워하는 그런 분들이 좀 많지 않을까요?
네, 안 그래도 그 굼벵이라고 말만 해도 소스라치게 놀라시는 분들이 많으신데, 저희는 어, 브랜드에서 원료부터 가공을 잘해서 그 형체가 보이지 않게,
예, 예. 예. 그런 재료를 그냥 섭취하기에는 혐오스러우니까 그것을 분말로 한다거나 이제 아니면 그 모양을 감춰서 그냥 소비자들이 먹어서 건강을 유지할 수 있는.
네, 다른, 네.
여기 회사가 인섹트라온이거든요. 인섹트라온 뜻이 뭡니까?
어, insect는 곤충의 insect와 라온은 순 우리말의 즐거운, 그래서 즐겁게 곤충을 드실 수 있게끔 하는 게 저희 맞습니다.
아, 곤충마다 다 먹을 수는 없는 거 아닙니까?
우리나라에는 일곱 종의 곤충 그 식용 원료로 활용할 수 있게끔 등재되어 있습니다.
그럼 그 식용으로 먹을 수 있는 그 곤충이 일곱 가지로 다 선정이 되셨다고 하셨는데 그 일곱 가지를 우리 소비자들한테도 좀 알려주실 겸.
네. 어, 저희 일곱 가지로는 그 누에, 그 다음에 백강장, 그 다음에 쌍별 귀뚜라미, 장수애,
네. 누에, 장수애,
귀뚜라미.
그 다음에 그 흰점박이 꽃무지 유충인 꽃뱅이, 네, 굼벵이, 밀웜, 그 다음에 벼메뚜기 이렇게 있습니다.
굼벵이. 예, 예, 예. 그럼 여기서는 일곱 가지를 지금 다 개발을 하신 겁니까? 아니면은, 에, 현재 제품이 몇 종류 정도?
일곱 종 중 가장 어, 옛날부터 약용으로 많이 활용되어 왔던 굼벵이와
네.
음, 꽃뱅이.
아, 굼벵이.
흰점박이 꽃무지라는 꽃뱅이와
음, 음,
흰전발
박이 꽃무지.
음.
꽃, 그거는 어떻게 생긴 곤충인가?
음, 저희 새끼손가락만한 그 유충인데, 이 유충은 이 몸 크기는 작을지언정 이 단백질 함량이 오십팔 퍼센트로 단백질 함량이 가장 높습니다.
예. 아, 단백질 함량이 많은데, 이제,
고단백. 아, 그러면요, 그 두 가지를 키우시면서 한번 그 키우시는 것도 저희가 한번 보고요.
네.
거기 구경 좀 한번 시켜보고
네, 그럼
예,
주시죠.
가시죠.
예, 예, 가시죠.
네.
네.
그럴까요?
예, 가보겠습니다.
네네네.
자, 이쪽으로 들어와 보실까요?
예.
예, 이건 뭐 하는 겁니까?
아, 이 작업은 저희가 고객분에게 가기 전에 무게를 먼저 재서 정량을 전달하도록 최대한 노력하고
음.
아.
있습니다. 그래서 미달인 제품은 미달이다 하고 무게를 공지 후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아, 고객. 음. 제, 어, 제품이 많네요.
어우, 저기 제품이 또 많이 있는 것 같으네요.
이 제품은 금수 작업이 다 끝난
네.
음.
네.
제품을 완벽하게 박스에 담아서 포장한 후에 고객님께 전달하고 있습니다.
음.
한번 드셔보시죠.
네.
이게 원료가 뭡니까, 이게?
어, 이 프로틴바 하나에는 아까 말씀드렸던 일곱 종 중 mealworm이 들어가 있습니다. mealworm을 저희가 그냥 넣지 않고 착유를 해서 어, 바 하나당 평균 한 백이십 마리 정도 들어가 있다고 네, 맞습니다.
음.
맛있는 대신 여기 이제 단백질의 그 함량을 비롯한 영양이 충분히 들어있다는 얘기죠.
네, 맞습니다.
음.
선생님께서 이 바를 하나 드시면 하루 필요한 단백질의 이십 퍼센트 정도를 충족하실 수 있는 양이 들어있습니다.
네. 아,
특히 이곳의 특징은요, 산무라 그래갖고요, 방부제, 보존료, 착향료를 안 집어넣어요.
그죠?
최근에 미-, 세브란스 병원에서도 mealworm 고소에 이제 환자식을 제공했을 때 근골격 유지가
네. 네.
음.
조금 더 안 했을 때보다 낫다라는 연구 결과도 나와 있고, 환자분보다도 운동하시는 분들이 저희 첫 번째 고객분들로 많이 소비를 해주고 계십니다.
아. 예, 예, 예. 그렇죠. 문제는 가격이 중요한 거 아니겠습니까?
네. 네, 네. 우선 그 저희가 일반적으로 시중에 판매하고 있는 가격대보다는 조금 높습니다. 왜냐하면 그 원물을 여기에 농축해서 넣다 보니까 조금은 가격이 상승된 면은 있습니다.
이, 근데 여기는요, 직접 소비자하고 유통을 직접 거래하는 거를 해서 중간 마진을 없앴기 때문에 상당히 다른 것보다도 저렴하게 소비자들이 만날 수 있는,
음. 요거 하나를 섭취하면은 일일 섭취량의 이십 퍼센트 단백질을 섭취할 수 있다니까 그 함량이 대단하잖아요.
음, 상당히 좋. 여기 보니까 다른 것도 있는데 여기 보니까 이것도 한번 보시죠.
예.
네, 이 제품은 저희가 내년에 출시할 제품인데 굼벵이 단백질을
음,
음.
음,
효소 처리해서 아미노산 형태로 만든 액상차라고 보시면 됩니다.
음, 음,
어, 작은 기업이지만 어느 것 하나 놓치지 않고 제품을 만들기 위해서 어, 좀 장시간의 기간이 보통 걸리는 편입니다.
네.
없죠.
근데 이게 초콜릿 냄새도 약간 나는데 초코 성분이 들어가 함유가 되어 있는 겁니까?
그 저희가 일반 가공유지가 들어간 초코가 아니라 카카오 파우더를 백 퍼센트를 활용했습니다.
아, 건강한 카카오.
네네. 그리고 지금 느껴지시는 그 단맛은 프락톨리고당 장내 유상 그 미생물의 먹이가 되는, 네, 설탕이 전혀 들어가 있지 않습니다.
음. 이야, 그러니까 설탕이 아니란 얘기죠? 예.
저는 이곳이 어, 글로벌 잠재력이 있고 K태그 선전할 만한 충분한 자질이 있다고 생각하고요.
네.
정성과 그다음 노력, 그다음에 소비자들도 어필할 수 있고 미래 창조적인 부분에선 정말 최고라고 생각하고 우리 사장님의 노력이 정말 더 큰 빛을 발할 수 있게 연합해서 열심히 더 뒷받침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최고입니다.
저는, 저는 그럼 회장님을 믿고 대표님을 믿고 열심히 홍보하겠습니다.
음, 음. 우리 송기훈 선생님이 도와주고 우리 사장님의 노력이 있고 또 연합회가 끌고 그럼 소비자들이 충분히 이걸 가치를 알고 대박이 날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화이팅입니다. 소상공인!
공동 브랜드 가자!
K태그?
오!